미국 대선을 불과 며칠 앞두고 미국 바이든 일가의 비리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의 아들이 이사로 재직 중이던 우크라이나의 민영에너지 회사의 사적 이익을 위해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사용했다는 우크라이나 스캔들 외에 이번에는 바이든 일가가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성접대뿐만 아니라 거액의 사업이익을 챙겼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바로 이를 차이나 게이트라고 부르는데요. 민주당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 가족의 이 차이나 게이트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대략적인 내용은 조 바이든의 아들인 헌터 바이든 및 동생인 짐 바이든과 공모해서 미국의 적국인 중공 공산당 소속 기업과의 부적절한 거래를 시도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폭스뉴스의 유명 앵커 터커 칼슨은 지난 27일 토니 보블린스키와 단독 인터뷰를 했습니다. 보블린스키는 퇴역한 미 해군이므로 그는 지노호크 홀딩스의 전 CEO입니다. 그는 자신이 CEFC의 회장 예지안민과 두 명의 바이든 일가의 동업자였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는 이 인터뷰에서 헌터의 아버지 조 바이든과 두 번 만났으며 그가 아들의 사업에 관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동안 조 바이든이 아들의 해외 사업에 관여한 적 없다고 했던 주장에 전면으로 반하는 주장입니다. 폭스뉴스가 보블린스키를 통해 입수한 이메일에 따르면 2017년 5월 11일 중국 에너지 회사와의 사업 계약에 관여한 6명에 대한 처우 방침에 대한 논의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메일에서 헌터 바이든은 회장, 부회장은 CEFC와의 협의에 따른다고 명시돼 있었습니다. CEFC는 지금은 파산한 CEFC 중국 에너지 회사다. 이메일에는 또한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헌터는 더 자세히 하길 원하는 것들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제한된 자산 분할은 H를 위해 20, Big Guy를 위해 H에게 10을 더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내용은 제한된 자산 분할은 H를 위해 20, Big Guy를 위해 H에게 10을 더 주는 것이란 의미로 보블린스키는 이에 대해 그 big guy는 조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즉, 조 바이든이 아들과 중국 에너지 회사와의 이익 분할의 수혜자로 명시되어 있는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보블린스키는 CEFC로부터 1,000만 달러의 계약이 성사되면 500만 달러는 바이든 가족에게 돌아가고 500만은 지노호크 홀딩스의 자본으로 돌아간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보블린스키는 한 칼럼에서 이 당시 헌터 바이든은 미국 도시 세 곳에 사무실을 열어달라고 보블린스키에게 요구했으며 상당한 규모의 출장 예산과 함께 짐 바이든에게도 급여를 지급하라는 등의 요구를 하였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특히 헌터는 당시 대표이사였던 보블린스키가 받던 85만 달러보다 훨씬 많은 연봉을 요구했는데 이는 내 이혼한 전처가 대부분을 가져가기 때문에 돈이 많이 필요하다는 게 그의 주장이었다고 합니다. 조 바이든과 그의 대선 캠페인은 이러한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은 지난주 마지막 대선 후보 간 토론회에서 나는 평생 외국으로부터 한 푼도 받지 않았다며 격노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일가의 논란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헌터 바이든은 이전에도 갖가지 사생활 논란이 많았지만 이것은 좀 더 국가적인 차원의 논란이었습니다.
중국의 한 매체인 루드미디어는 중국의 유명 여배우 유역비가 헌터 바이든에게 성접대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헌터 바이든의 노트북에 저장되어 있었던 섹스 비디오에 나오는 여인이 유역비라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뉴욕 포스트는 헌터 바이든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성과 성관계를 하는 비디오가 그의 노트북에 저장되어 있었다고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루드미디어는 이 비디오가 찍힌 것은 2013년으로 중국의 오리엔트 그룹의 설립자이자 소유자인 장홍웨이가 소유한 베이징의 한 개의 클럽의 밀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헌터에게 담뱃불을 붙여주고 하룻밤을 접대한 여인은 중국의 유명 여배우이자 디즈니 영화 뮬란에 출연한 유역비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헌터 바이든과의 하룻밤에 1억 5천만 달러를 받았으며 헌터 바이든과 같은 사람에게 성접대를 하라는 중국 공산당의 명령에 따른 것이라고 매체는 주장합니다. G뉴스는 루드미디어가 공개한 헌터 바이든의 노트북에 저장돼 있던 섹스 비디오뿐만 아니라 음란 사진들을 전격 유포하면서 미국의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은 중국 공산당에 의해 100% 컨트롤당하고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현재 헌터 바이든의 사진 및 영상을 공개한 중국 매체들은 FBI로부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달은 바이든 일가에 대해 연달아 터지는 폭로들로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대중들의 궁금증을 유발하고 있습니다.